난초사랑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퇴촉 벌브 띄우는 거, 좀 그 바구니에다가 난석에다 띄웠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그 밑에다 난석을 깔고 수태 있지 않습니까? 수태 위에다가 밸브 띄우는 거, 그리고 생강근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생강근도 부옆에다 띄우는 거, 그리고 또 지금 얘기한 대로 수태에다 띄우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왜 지금 제가 9월 1일 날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몇 개는 거기다 놓아뒀고요. 그냥 이번에 지금 마무리 관계에서 약 한 70일 정도 들어가 있어, 한 58일 정도, 한 60일 가까이 냉장고 속에 들어가 있었어요. 퇴촉이. 그리고 냉장고 속에다 퇴촉을 넣으면은 지금 한여름이 퇴촉 띄우는 시기가 아니에요. 그런데도 한 60일 가까이 동면을 시켰기 때문에 퇴촉 밸브가 띄우면 바로 잘 튼다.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한여름이지만 한번 제가 실험 삼아 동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직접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이잖아요. 보이시죠? 자, 이게 지금 퇴촉이에요. 보시다시피. 자, 퇴촉을 다 소독 다 마쳤습니다. 이거 냉장고 속에서 지금 5월 28일부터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6월 지금 20 며칠이니까, 7월 20 며칠이니까 6월 한 달 7월 28, 한 60일 이상 갔어요, 지금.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자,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자, 여기 밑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떼창처럼 탁 일어나네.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밑에는 수태라네. 난석을 깔았어요. 난석을 깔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수태를 깔았다. 그러면 수태 위에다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그래가 그냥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자, 이 퇴촉은 지금 냉장고 속에서 약 2달 정도 지금 냉장고 속에서 동면을 시켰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동면을 시킬까요? 이게 잘 터요. 이게 산제품이라 더 잘 틉니다. 그리고 이게 퇴촉 밸브 트기 할 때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산에서 내려온 거는 살충을 해야 합니다. 살충. 살충을 한 다음에 약간 말려가지고 다시 살균을 하고 또 말려가지고 메네달이나 그 하이아토닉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밝은제 거기다 한 서너 시간 담궜다 하면 좋아요. 근데 산제품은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지금. 솔직히 그 메네달도 아깝고 그 하이아토닉 또 밝은제 아까워요. 그래서 이게 산제품은 잘 터요. 그래서 동면을 시키는 방법을 했습니다, 지금.
이건 저만의 특허입니다. 이게 냉장고 속에 하는 거 지금 여러분 아마 처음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자, 이게 다 산제품입니다. 이게. 그리고 집제품은 아직도 저기 지금 냉장고 속에 있어요. 또 다음에 튈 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주섬주섬 이렇게 밑에다 난석을 깔고 이렇게 수태로 덮으면 돼요. 잘 보이시죠? 잘 보여야 할 텐데. 자, 이것도 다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원래 밸브트기는 겨울에 하는 게 좋아요. 겨울에 이제 겨울 주로 산행을 겨울에 하지 않습니까? 산채를. 그러면은 벌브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겨울에 이제 이렇게 합니다. 난석에다 하는 분이 있어요. 아니, 저 화분에다. 근데 저는 베란다니까 비좁아요. 비좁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합니다. 화분에다 하면 이게 퇴촉 한 10개, 뭐 화분을 10개가 어디서 늘어나서 하겠습니까? 자, 이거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그냥 잎사귀가 있어서 제가 그냥 띄어야 되는데 안 띄었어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해도 됩니다. 예, 이렇게 띄우면 돼요. 제가 그전에도 수태에다 한번 띈 거 있어요. 그래서 산상재배가 다 도둑 맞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띄웁니다. 이렇게. 자, 요것도 집채품보다 산채품이 훨씬 퇴촉 트는 확률이 높습니다. 산에서 내놓은 난초는 퇴촉 잘 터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밝은재나 메네달 아니면 하이아톤에게다 전혀 하질 않았습니다. 왜? 아까 얘기했죠? 산채품이라. 예, 산채품은 잘 튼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밸브가 보일락 말락 할 정도로, 자, 클로즈 한번 시켜볼까요? 밸브가 보일락 말락 할 정도로 수태로 이렇게 갖다 이렇게 합니다. 자, 소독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참 이게 뉴질랜드 수태 아닙니까? 수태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반드시 살균 소독을 해야 합니다. 반드시 해야 돼요. 예. 살균 소독입니다. 산에서 내려온 퇴촉은 아까 말씀드렸죠. 살충 소독을 해야 합니다. 살충. 그 다음에 이제 살균 소독을 하고, 메네달이나 이제 하야토니 이런 데다가 한 서너 시간 담궈 놨다가 삐들삐들 말리면 이렇게 퇴촉을 띄우면 잘 틉니다. 저 다이소에서 이거 산 거예요. 이게 2,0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런 바구니가 없어요. 지난 시간에 퇴촉 이렇게 띄웠죠. 이거 보세요. 벌써 일주일 만에 이렇게 컸어요. 자, 보시죠. 자, 지난 시간에는 퇴촉을 난석에다가 바구니에다 뗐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컸어요. 네.
아, 많이 컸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 퇴촉을 저는 그냥 별로 신경 안 쓴다 했죠. 크다가도 죽는 확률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저쪽 방충망도 없어요. 거기 공기도 안 통하는데 햇볕 위에, 비누 말리는 위에다가 유리창 창가에다가 쨍쨍 햇볕 나는 데다 그냥 놨습니다. 지금 새파랗게 적어보세요. 네, 새파래요. 거기는 공기도 안 통해요. 방충망이 없으니까. 베란다 난실이 그 사각지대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했어요. 지난번에 이렇게 이게 틔운 겁니다. 이거는 제가 4월달, 5월달부터인가 튀었을 거예요. 4월 말쯤인가? 그쯤 튀었어요. 근데 이렇게 컸습니다. 근데 지금도 이 안에는 지금 올라와요. 여기 슬그머니 안 올라와서 보니까 올라오더라고요. 자, 이런 방법도 있다. 바구니에다가 난석 화분에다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여기다 난석을 채워가지고 퇴촉 태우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화분 10개면 제가 베란다 어디다 놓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바구니에다 띄는 방법 있는데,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난석 위에다가 심는 방법. 아, 이거 보세요. 이런 방법도 있다. 지금 안에서 막 올라오더라고요. 자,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퇴촉을 예, 그러니까 수태에다가 밑에는 지금 난석을 깔았어요. 이렇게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강근 두 촉이 있는데, 생강근, 자, 보시죠. 자, 생강근 여기 두 촉이 있습니다. 생강근 두 촉. 자, 이게 생강근이에요. 아, 꼭 도라지 뿌리같이 생겼네, 이게. 예, 생강근입니다. 자, 생강근입니다. 이렇게. 예, 생강근 보이시죠? 예, 두 촉이 있어요. 자, 두 촉도 생강근 띄우는 방법도 지금 이거는 부엽토예요. 근데 내가 바라던 부엽토가 아닙니다. 부엽토 띄우는 게 참 좋아요. 부엽토도 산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살충 소독을 해야 합니다. 그거 이게 충이 있기 때문에. 근데 부엽토가 지금 이거 보세요. 이거 내가 바라던 부엽토가 아니고 산에 막 땀나서 못 가고, 부엽토는 어떤 게 좋냐면 우리가 소똥 있잖아요. 소똥 만지면 바슬바슬 하죠. 자, 연상이 되죠. 그런 데다 띄웁니다. 자, 일단은 자, 부엽토에다가 이렇게 부엽토에다가 생강근을 한번 묻어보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묻어보겠습니다. 생강근을. 이렇게 띄우는 방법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생강근 이거 하나는 이 수태에다 띄우는 방법도 있어요. 수태에다. 자, 여기다 묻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수태.
어떻게 거꾸리고 어떻게 뭐였는지 그냥 이렇게 묻어 보겠습니다. 수태. 이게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제가 그 전에 한번 텄는데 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 조금 트다가 죽고, 하나는 어떻게 운 좋게 텄는데 그걸 이제 죽어버려서 산상 재배하는 데다가 심었지 않습니까? 산상 재배하는 데 심었어요. 심었더니 그거 다 도둑 맞아 버렸지 않습니까? 다 도둑 맞아 버렸어요. 제가 생강근을 두 번 성공했어요. 근데 한 번은 크다가 죽어버렸고, 그래가지고 이번 한 번, 두 번째는 생강근 크기가 컸어요. 그래서 산에다가 이제 심으면 잘 클 것이다 하고 제가 산상 재배했죠. 동네 뒷동산에다가 그 이제 퇴촉 또 이런 난을 갖다가 이제 막 심었어요. 근데 다 도둑 맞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퇴촉은 제가 이제 그냥 별로 신경 안 써도 터요. 오늘 얘기한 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난석, 이렇게 난석에다가, 이렇게 난석에다 이렇게, 난석이죠, 이게. 이게 텄잖아요. 아, 이거 노랗게 올라왔잖아요. 지난 일주일보다 훨씬 더 좀 새파래가지고 컸어요. 이렇게 틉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튼 거는 난석을 밑에다 깔고, 자, 이거 아까 보여드렸죠? 아이고, 무거워. 난석을 이렇게 밑에다 깔고, 밑에다 깔았어요. 이렇게. 깔아서 깔고, 여기다가 그냥 수태에 소독해가지고 이렇게 주섬주섬 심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난초사랑 왜 한여름에 <laughs> 퇴촉을 띄우냐고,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퇴촉, 산에서 내려온 퇴촉을 냉장고 속에다가 약 2달 가까이 동면을 시켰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한여름에 지금 한번 띄워봅니다. 동면을 시켰기 때문에 지금 여름이니까 확 올라올, 지금 실험용이에요, 제가. 자, 저런 방법도 있다. 오늘 제가 퇴촉 띄우고 또 생강근도 부엽토에다 띄는 확률이 좋습니다. 근데 내가 바르던 부엽토 아니에요. 소통같이 만지면은 바슬바슬 없어지는 부엽토 이런 데가 잘 틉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도 아까 있죠. 뉴질랜드에서 산 그 수태. 그거를 가위로 막 잘라요. 잘게 잘 부숴가지고 소독 깨끗이 해야지. 거기다 아까 묻는 거 봤죠. 생강근도 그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시간이 많이 갔네요. 자, 오늘 퇴촉 띄우는 거, 냉장고 속에서 동면을 시켜가지고 띄우면 잘 튼다. 또 지금 생강근도 냉장고 속에 나왔습니다. 한 60일 가까이 있다가. 그리고 부엽토에다 띄우는 방법 한 가지 했고, 또 하나는 수태를 가위로 잘 몽글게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묻어주는 방법도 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난초 사랑했습니다.